한중일 청소년들 교류를 통해서 여름방학 동안 숙박을 통해서 서로 역사와 평화에 대한 그런 인식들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동아시아 평화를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있는데 아베 정부는 편협한 역사 인식과 더불어 경제 보복을 통해서 평화와는 거리가 먼 행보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현명한 그런 동아시아 평화를 위한 그런 역할들을 다시 한번 촉구해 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저임금위원회가 의결한 내년도 최저임금 시간당 8,590원이 5일 정부 고시로 확정되었습니다. 고시에는 월 노동시간 209시간을 적용한 월 환산액 179만 5,310원을 명기했습니다. 업종과 상관없이 모든 사업장에 동일하게 적용한다는 것도 명시되어 있습니다. 최저임금은 저임금 노동자와 그 가족의 삶을 최전선에서 보장하는 제도입니다. 최저임금 인상만으로 사회 불평등을 해소하기에는 역부족이지만 최소한의 사회 불평등 해소와 지속 가능한 경제를 위한 정책 수단이기도 합니다. 최저임금에 대한 정의와 최저임금위원회의 역할과 책임은 저임금 노동자의 생존권 보호와 삶의 질 향상이라는 목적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으로 생각돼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